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전국 주택가격 동향조사 2019년 9월 5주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감정원이 2019년 9월 5주 9월 30일 기준이 되겠는데요. 전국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0.01% 상승, 전세가격은 0.04%가 상승을 했습니다. 전국적으로 0.01%가 상승했는데요. 전국 주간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상승폭을 유지했습니다. 수도권은 0.05%에서 0.06% 및 서울은 0.06%에서 0.08%는 상승폭이 확대되었고요. 지방은 지난주 마이너스 0.03%에서 이번 주도 마이너스 0.03%는 하락폭을 유지했습니다. 5대 광역시는 0.04%에서 0.03%로, 8개도는 마이너스 0.09%에서 마이너스 0.09%, 세종은 0.02%에서 0.00%가 되었습니다. 시도별로는 대전이 0.27%, 서울은 0.08%, 경기는 0.06%, 울산은 0.06% 등은 상승했고요. 전남은 0.00%, 세종은 0.00% 역시 보합을 유지했고요. 충북은 마이너스 0.26% 하락, 강원도 마이너스 0.14%, 경남 마이너스 0.11%, 전북도 마이너스 0.11% 등은 하락을 했습니다. 공표지역 176개 시군구 중 지난주 대비 상승지역은 80개에서 72개로, 하락지역은 76개에서 73개로 감소했고, 보합지역은 20개에서 31개로 증가가 되었습니다. 수도권은 0.06%, 서울은 0.08%가 상승했고, 인천은 0.02%가 상승, 경기도도 역시 0.06%가 상승을 했습니다. 서울은 지난주 플러스 0.06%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8%, 저금리 기조 속에 풍부한 유동성이 시장에 지속 유입되는 가운데 가을철 이사 수요와 집값 상승 기대 심리 가중으로 신축, 재건축 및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단지 등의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강북 14개구는 플러스 0.07%, 광진구는 플러스 0.13%는 광장동, 구의동, 자양동, 마포구는 플러스 0.11%는 대흥동, 창전동, 성동구는 플러스 0.08%는 왕십리, 금호동, 용산구는 플러스 0.07은 산천동, 이촌동, 동대문구 플러스 0.07%는 전농동, 답십리, 용두동 위주로 상승을 했습니다. 강남 11개구는 플러스 0.08%가 상승했는데 강남 4구 중 송파구는 플러스 0.14%는 잠실동, 가락동, 방이동, 신천동, 강남구 0.13%는 개포동, 대치동, 역삼동, 삼성동, 서초구 0.09%는 반포동, 방배동, 잠원동, 강동구 플러스 0.08%는 고덕동, 명일동, 신축 및 기축, 재건축이 포함되고요. 위주로 상승했습니다. 강남 4구 이외의 양천구는 플러스 0.07%는 목동 신시가지, 강서구 플러스 0.05는 화곡동, 방화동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인천입니다. 인천은 지난주 플러스 0.03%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2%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계양구는 플러스 0.10%는 계양 테크노밸리 인근 귤현동, 용종동 단지 위주로 상승세가 이어가나 상승폭은 축소가 되었습니다. 부평구는 0.04%는 부개동, 부평동 위주로 상승으로 전환되었고요. 중구는 0.00%는 신규 입주 물량 등으로 운서동 위주로 하락하며 지난주 상승에서 보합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경기도는 플러스 0.04%에서 플러스 0.06% 상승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안성시는 마이너스 0.23%는 인접지역으로 수요가 분산되며 하락으로 전환되었으나 과천시는 0.43%는 원문동, 중앙동, 준신축 및 재건축 입주단지 위주로, 하남시는 0.30%는 미사 강변도시 및 위례 신도시 위주로, 성남 수정구는 0.28%, 광명시는 0.2%는 개발 호재가 있거나 교통 개선, 신안산선이 되겠어요. 제2경인선 등 기대감이 있는 지역 위주로, 용인시 수지구는 0.16%는 학군, 교통 등 주거 여건이 양호한 풍덕천동 위주로 상승을 했습니다. 지방은 마이너스 0.03%, 5대 광역시는 0.03% 상승, 8개도는 0.09% 하락, 세종시는 0.00% 보합이 되었습니다. 5대 광역시는 지난주 플러스 0.04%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3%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고요. 대전은 플러스 0.27%, 서구는 0.38%는 둥산동, 탄방동 주거여건 양호한 단지 위주로 상승했고요. 대전광역시 중구는 0.37%, 유성구는 0.15%는 개발 호재가 있거나 주거환경 개선 기대감 있는 단지 위주로 상승세가 이어가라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대구는 플러스 0.02%, 동구는 마이너스 0.01%는 신천동, 효목동 구축 위주로 하락으로 전환되었으나 달서구 0.06%는 용산동, 상인동 일부 저가 매물이 소진되며 상승했고요. 수성구는 0.03%는 학군 수요 등으로 하락해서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세종은 지난주 플러스 0.02%에서 이번 주 0.00% 상승해서 보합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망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행복도시 내 소담동, 새롬동 일부 단지에서 하락하며 지난주 상승에서 보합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8개도는 마이너스 0.09%에서 이번 주도 마이너스 0.09% 하락폭이 유지가 되었는데요. 충남은 이번 9월 30일에 0.02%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되었고요. 전남은 지난주 0.02%에서 이번 주 0.00% 상승해서 보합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제주는 마이너스 0.07% 하락폭 축소되었고요. 경북은 마이너스 0.08% 하락폭이 축소되었고요. 전북은 지난주 마이너스 0.06% 하락에서 이번 주는 마이너스 0.11% 하락으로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고요. 경남은 지난주 마이너스 0.12% 하락, 이번 주는 마이너스 0.11% 하락으로 하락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강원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13% 하락, 이번 주는 마이너스 0.14% 하락으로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고요. 충북은 지난주 마이너스 0.12% 하락, 이번 주는 마이너스 0.26% 하락으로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8개도 중에서 8위를 한 충북 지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충북 음성군은 이번 주 0.00%, 충북 청주시 청원군은 마이너스 0.04% 하락, 청주시 서원구는 마이너스 0.06% 하락, 청주시 흥덕구는 마이너스 0.15% 하락, 충북 제천시는 마이너스 0.29% 하락, 충북 충주시는 마이너스 0.62% 하락, 충북 청주시 상당구도 마이너스 0.62%가 하락을 했는데요. 8개도 중에서요, 경남 지역과 그리고 강원 지역과 충북 지역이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하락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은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저금리 기조 속에 풍부한 유동성 시장에 지속 유입되는 가운데 가을철 이사 수요와 집값 상승 기대 심리 가중으로 신축 및 재건축 및 상대적 저평가된 단지 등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참고로 본 조사의 기준일은 9월 30일이고요. 10월 1일 날 정부가 10월 1일 부동산 대책이죠. 최근 부동산 시장 점검 결과 및 보완 방안의 영향은 본 조사에 반영되지 않았음을 전해드립니다. 아마도 10월 1주차부터는 집값 상승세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